저는 전업주부로 요리와 집 꾸미기가 취미예요. 가끔 친구들과 그 아이들을 집에 초대해 음식을 대접하곤 했죠. 그런데 친구 지연이가 늘 이렇게 말했어요.
너는 전업이라 시간 많아 좋겠다. 나는 워킹맘이라 요리를 잘해도 이런 걸 할 시간이 없어.
시간 많다는 말에 상처받을 때도 있었지만 지연이가 많이 힘든가 보다 하고 넘겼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지연이가 제 집에 올 때마다 음식부터 집안 곳곳을 사진 찍고 요리 레시피를 물어보기 시작했어요.
이거 어떻게 만들어? 나도 배우고 싶어. 옆에서 봐도 돼?
제가 요리하는 내내 옆에 찰싹 붙어서 과정을 지켜보더라고요. 좀 유난이다 싶었지만 친구니까 다 알려줬죠. 몇 달 후 다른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어요.
야, 너 지연이 SNS 봤어? 내 요리랑 내 집을 자기 것처럼 올리고 있더라. 인플루언서 됐다고 난리야.
평소 에스엔에스를 잘 안 하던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. 바로 지연이 계정을 찾아봤죠. 제가 만든 음식들, 제 집 인테리어가 지연이의 일상, 워킹맘의 홈쿡이라는 제목으로 올라가 있었어요. 팔로워만 오만 명이 넘었고 광고까지 받고 있더라고요. 바로 지연이에게 전화했어요. 지연아, 내 요리랑 집 사진을 내 것처럼 올린 거 봤어. 이게 뭐야?
아, 그게 미안해. 처음엔 그냥 참고용으로 올렸는데 사람들이 좋아해서.
참고용? 내가 만든 것처럼 거짓말하고 돈까지 벌고 있잖아.
미안해. 진짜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다 내릴게.
이미 늦었어. 우리 우정도 내가 그렇게 써먹은 거잖아. 다시는 우리 집에 오지 마. 저는 그날 이후 지연이를 집에 초대하지 않았어요. 몇 년간의 우정이 SNS 팔로워로 바뀌는 순간이었죠. 그 뒤로 결국 지연이는 에스엔에스를 폐쇄할 수밖에 없었죠. 친구를 이용한 순간 그건 더 이상 우정이 아닙니다.